오늘 저희 이제 테크하고 이제 연습을 해보면서 리허설을 마치고 이제 옷 입고 수정하고 해야죠. 사실 아직 잘 모르겠어요. 항상 그래요. 뭐 무대하기 전에 안 떨리다가 딱 하기 한 30분 전부터 이제 막 긴장하면 하품을 하거든요. 그때부터 미친 듯이 하품을 하기 시작. 계속. 네. 그런데 일단 남자랑 가는 게 좀. 너 왜 나랑 가고 싶다 했어? 너 왜 나랑 가고 싶다 했어?
벚꽃 떨어지는 향이
그게 뭔 소리야?
벚꽃 떨어지는 시간이 길잖아.
일로 와봐.
좀 안 주무시네요.
벚꽃은
꽃.
꽃이다. 여기는 저희 뮤비 세트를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저는 저거요. 저 저보다 나이가 있으신 분.
그러게.
이따 봐. 이따 봬요. 건방진 녀석. 안녕하세요. 펜타곤의 메인 보컬 진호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8년 길다면 긴 시간이지만 이렇게 좋은 동생들, 친구들 만나려고, 좋은 팬분들까지 만나려고 그렇게 노력한 거고 하니까 이제 앞으로 날아갈 일만 남았겠죠?
그쵸.
네.
앞으로 계속 볼 일만 남았죠.
네, 감사합니다. 항상.
네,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
이렇게 많기도 하죠. 그래서 나는 노래하죠. 세상 가장 아름다운 그 미소로 나를 안아줘.
미소로 나를 안아준.
해봐요 우리. 네, 기분 좋게 해요 우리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저희 데뷔했어요! 드디어 저희 쇼케이스가 오늘 이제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어요. 그렇죠?
저희 지금 그 초록색 검색창에서 실시간 검색어 1위, 핫토픽도 1위.
예.
와.
연예면 메인에도 걸려 있어요. 저희 사진.
와, 진짜 말도 안 돼.
네, 진짜로 대박이다.
와, 울면서 무슨 생각했어요? 진호 그게 제일 궁금해.
펑펑 울었어요. 펑펑.
울면서 무슨 생각을 했어요?
그렇게 1절에 울 뻔했는데 이렇게 참았어요. 이렇게.
네.
2절 노래하는데 아, 확 오르더라고요.
아, 진짜.
그러니까요. 아.
저는 무대 뒤에서 울었어요.
무대 내려오자마자 펑펑 울었어요.
진짜 수고했다.
<laughs>
그리고 끝나고 다 가고 혼자 이러고 있었어요.
그게 오늘 내 큰 그림이었어.
와.
아무튼 저희 쇼케이스에 와주신 저희 팬분들, 저희 부모님들 모두 모두, 저희 회사 직원분들 모두 모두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항상 발전하는 펜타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!
펜타스틱! 감사합니다. 펜타곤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